자, 2010 라천민의 선택 매력남 2위와 1위 단 두 분 남겨놓고 있습니다. 정말 10위부터 윤종신 씨 빼고요. 9위부터는 정말 별들의 전쟁이 아닐 수가 없네요. 정말 치열합니다. 아까 순위 밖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순위 밖에 20위 밖으로 김동률 3표, 이적 5표입니다. 자, 보죠. 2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855표 가운데에서 134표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순위가 팍 하고 뛰죠. 눈빛이 좋다. 노래 목소리가 따뜻하고 감미롭다. 비주얼 막강. 김윤정. 정갈하고 단정한 이목구비. 차분한 중저음의 목소리. 아련하면서도 한편으론 섹시한 분위기. 김윤수. 결혼 이후 처음으로 내 가슴을 뛰게 한 남자. 박혜미. 모든 것이 다. 김민정. 선하게 생겨서 꼭 아들 같다. 황정아. 아이돌에서 남자로 잘 컸다. 손숙자. 21세기 이상형의 완전체. 박소은. 세상에는 남자 여자. 그리고 바로 이 남자. 박유천이 있다. 민성현. 바로 2010 라천민의 선택 2위에는 134표 JYJ 박유천 씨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정말 9위부터는 브래드 피트, 조셉 고든 레빈, 원빈, 현빈, 조니 뎁, 존박, 박유천 정말 쟁쟁한 매력남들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셨습니다.